그게 얼마나 그 차이가 나더라 그러니까 높아지지는 안 해도
그래서 이제 차는 우리 차 가면 되고.
현재 위치는 자갈치역, 시간은 오후 아홉 시가 넘었습니다. 이 야심한 밤에 어딜 가느냐? 근처에 이십사 시간 영업을 하는 식당이 있다고 해서 할 거 다 하고 늦은 시간에 찾아가는 중입니다. 식사 끝나고 빵 먹는 영상도 있으니 많이 봐주세요. 이곳은 주차 불가라 공영주차장이나 대중교통 이용하셔야 합니다. 주차요금 십 분당 오백 원이니까 판단은 알아서. 가게 정보 확인하시고요. 형님 누나들 구독 좀 도와주세요. 사십 년 전통을 지키는 붉은 간판이 가게 앞을 지키고 있습니다. 밖에서도 잘 보이는 메뉴판 good! 모든 메뉴 포장 가능합니다. 옆에서는 서서 먹을 수 있는 오뎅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뎅 한 개 오백 원, 일 인분은 여섯 개. 뭔가 많이 붙어 있습니다. 그럼 let's go!
여기 비빔국수 하나랑, 네, 시락국밥.
비빔국수. 예, 알겠습니다.
어, 근데 어묵은 꼭 여섯 개 사야 돼요?
아니요.
그러면 두 개만.
예.
커피 자판기 있고요. 물컵과 정수기가 보입니다. 셀프바에 반찬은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메뉴판 다시 보시고요. 원산지도 보시고 매장 한 바퀴 돌려보겠습니다. 참고로 이후 영상은 조금 시끄럽습니다. 음식이 도착했습니다. 먹방 리뷰 시작!
그 그 집보다 맛있다.
국수가 매콤한데
요번에 내가 맞다
딱 그, 그 맛이야. 매콤하고 쬐끔 달고 비빔라면 생각나. 왜냐면 그러니까 비빔라면보다 쬐끔 달아. 아, 그니까 많이 달진 않고 그냥 쬐끔. 약간 짭, 짭짜름하면서 그렇다고 단맛이 없는 것도 아닌데 짠맛이 조금 조금 있고
한국인데 이야기해가지고
어, 먹으면 어? 어디서 많이 먹어봤는데?
아, 일본 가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어, 라면이다. 무슨 라면이냐면 오른쪽으로 비비고 왼쪽으로 비비고 하는 팔도 비빔면. 딱 그 맛이야. 미역이 안 들어가 있는 미역국. 엄마들이 여기다가 미역 넣잖아. 딱 그 맛이야.
이거는 맞춰 가지 말고 있을 때 이야기를 하자고.
동아, 동아,
달라. 색깔 보기에는 약간 똑같은 국물처럼 보이거든? 얘는 그냥 딴 데서도 먹는 그 국물 맛이야. 무 들어가 있고 시원한.
차는 우리 차 가면 되고.
왜 인기가 많은지 알 것 같아. 맛있다.
아니,
전라남 쪽으로 잡아도 그자.
그래, 그,
차가 십칠만 구천 원이야. 왕복하면 돈이 얼마야?
아, 시원해. 부산 오면 생각날 것 같아.
그런데
생 다진 마늘 여기다 넣었네.
그거는 그렇잖아. 아니, 그러니까 사람들이 같은 입장에 내가 입장 할 건데 하는 거 있잖아.
싱거워.
한 달 동안 내가 한 거. 그 계산을 해가지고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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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이야.
너무 많이 넣으면 짜니까.
일요일 안 했으니까 내가 그게 얼마나 그 차이가 나더라, 그러니까. 높아지지는 안 해도.
와, 생각보다 양 많네. 이거 끓일 때 멸치 넣어서 끓인 거야. 멸치 맛 나. 멸치 육수. 콩나물 들어있네. 어쩐지 시원하다 했어. 응, 콩나물 보이지? 이거 시래기 하는 집마다 조금씩 다르거든? 고춧가루 안 넣었어. 이 정도면 우리 애들도 줘도 될 것 같은데? 오뎅 두 개랑 비빔국수 하나, 시락국밥 하나.
만 오백 원.
그쵸? 만 오백 원.
시락이, 비빔국수, 오뎅 두 개.
여기요.
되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